안녕하세요. 천금만금입니다. 원래 다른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뵈려고 그랬는데 진짜 이 곱버스, 인버스, 특히 저 같은 경우 곱버스에 지금 돈을 투자해 놨는데요. 제가 지난번에 4,000원은 안 건드릴 줄 알았다 그랬는데 결국 4,000원도 터치하고 3자가 보입니다. 제가 원래 이 채널을 개설한 목적은 노년의 부자가 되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고 도움이 드리고자 이 방송을 하는데요. 또 어쩔 수 없이 주식 얘기를 해야겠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노년에 잘 살지 못하면 초년, 중년 아무리 성공했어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선택을 하라고 그러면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수십조 원을 가지고 병원에 식물인간으로 된 재벌 회장님이 되겠습니까? 폐지라도 열심히 주스면서 노년에 일할 수 있는 그런 노인을 원하십니까? 선택은 자명합니다. 저녁에 소주 한 잔 기울이고 낮에는 건강한 몸으로 폐지라도 죽길 원하지 누가 식물인간처럼 돈이 아무리 많아도 누워있고 싶겠습니까? 지금 49일째 지금 6월 24일부터 비가 오고 있습니다. 진짜 질리게 오죠. 이번 주 주말이면 이제 그것도 끝이 보입니다. 항상 끝은 있습니다. 이 주식도 이번 주만 고비를 넘기면 특히 곱버스 하시는 분들 끝을 볼 것 같습니다. 오늘 4,000원대를 건드려서 지금 3,985원인가요? 지금 이렇게 거래되고 있더라고요. 지금 시간에. 아직 장이 안 끝났는데요. 그래 7월 24일부터 오늘까지 보름이 넘도록 12일 거래일 내내 중간에 65원인가 한번 오른 거 말고는 그냥 줄기차게 내리고 있습니다.
다들 많이들 좀 고통스럽고 힘드실 겁니다. 남들은 개별 종목 가지고 30% 40%씩 수익 냈다 그러는데 우리는 외려 그 반대로 까먹고 있으니까. 아마 개별 종목으로 수익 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잘 하셨어요. 하지만 우리는 지금 외려 지금 반토막 나지는 않았죠, 다들. 아마 5,000원대 물리고 계신 분들이 제일 많을지 싶습니다. 지금 고객 예탁금이 50조가 된다 그러죠. 올 초부터 한 30조 가까이를 개인들이 주도 세력으로 지금 매수했다 그럽니다. 지금 보유세가 너무 많아지니까 아파트 팔아가지고 집 팔아가지고는 고객 예탁금으로 갖다가 집어넣으시고 대학생들도 아르바이트해서 지금 주식 투자한다 그러죠. 근데 지금까지 주식 투자하면서 이렇게 12거래일씩 이렇게 코스피가 오르는 거 보셨습니까? 버블이죠. 틀림없습니다. 미국도 부양책 가지고 그게 어디 호재입니까? 주에 개인당 600달러씩 준다는 건 지금 미국 아마 돈 벌러 가시면은 주에 400달러도 못 봅니다. 저 같은 경우도 미국 생활 해봤지만 7년이 지나니까 주에 700달러 정도씩 벌었습니다. 600달러면 참 큰 돈입니다. 미국에서는 사람들이 거의 우리나라 사람들처럼 12시간씩 이렇게 일하는 게 아닙니다. 파트타임 그런 기준으로 보통 뭐 한 많아야 5시간, 6시간 이렇게 하기 때문에 주에 600달러 준다는 건 아주 큰 돈입니다. 그 돈 갖다가 지금 밖에 나다니지 못하니까 주식 투자하고 있고, 그게 어디 경기 부양책이 그게 호재입니까, 사실은. 살기 어렵고 힘들어서 그 돈 주는 건데. 우리나라도 지금 80만 원씩 세대주에게 지금 재난지원금을 해가지고 7월 달 소비가 활성화돼서 그 지표는 좀 잘 나왔을 겁니다. 아마. 그지만 반짝이고 반짝거리는 거, 반짝일 뿐이고 눈속임이죠. 실질적으로 정말 실생활에 와닿는 그런 경제는 아닙니다.
제가 갑자기 다시 또 인버스하고 곱버스 얘기를 하게 된 건 그만큼 여러분들이 지금 거의 한계점에 다다랐을 겁니다. 아마 2200대부터 가장 많이 들어갔을 겁니다. 누구나 그냥 이제는 충분히 됐다 그런 예측들 하시고, 근데 지금은 누가 2400 갈지 알았습니까? 또 2500도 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흐름 봐가지고 완전 버블이 생겨가지고는 너나 나나 할 거 없이 그냥 주식만 사면 지금 돈 벌지 않습니까? 쉽게 꺼질 것 같은 기분은 안 들지만 이번 주면은 판가름 난다고 봅니다. 지금 우리가 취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냐? 방법이 없죠. 그냥 존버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다행스럽게 우리가 이 물린 종목은 분식회계를 하거나 전환사채를 발행하거나 유상증자를 하고 그러진 않습니다. 3000까지 가도 2200까지는 분명히 이 경기 사이클에 의해서 다시 기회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빚내고 아니면 신용 써서 더 투자하시지도 말고 이제는 졌다 그러고 더 이상 쳐다보지 마십시오. 그냥 내버려 두시면 얘는 다행히 무슨 상장 폐지되고 이러는 종목 아닙니다. 그냥 내버려 두십시오. 다행스럽게 우리는 거기에 지금 돈이 지금 마이너스 20%, 30% 이렇게 지금 손해보고 있습니다. 그냥 내버려 두세요. 그냥 더 이상 신경 쓰지 마시고 저절로 회복할 겁니다. 제가 이 염원이나 기원일 뿐이지 여러분들한테, 어떤 분은 저한테 제 계좌를 공개하라고 그러는데 제가 이거를 보여줄 방법이 없습니다. 알다시피 이렇게 그냥 생으로 그냥 찍는 건데, 저는 지금 2000주 가지고 있습니다. 평균 단가가 4,500원이에요. 7월 16일 날 4,950원일 때 처음 분할 매수 시작해가지고는 중간에 청약저축 600만 원짜리 부금 분 거 대출 받아가지고는 한 3,500주까지 만들었다가 중간에 욕심이다 싶어서 1,500주는 다시 손절하고 그래가지고 그 570만 원까지 그 대출되던 거 도로 다 갚고 지금은 2,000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지금 이거 곱버스나 인버스 하시는 분들이 다 소액 투자가들이죠. 돈 많으면 누가 몇십만 원짜리 주식하지 누가 여기다가 귀를 기울이겠습니까? 다 기껏 3, 4천 뭐 이 정도의 소액 투자가들이기 때문에 아마 여기에다가 눈을 기울였을 겁니다. 저도 뭐 한 돈이 작고 투자 규모가 작아서 늘 소액주, 저가주만 생각하다가 기회는 있었죠. 뭐 씨젠 5만 원대도 받고 천연가스 15년 만에 최저점인 1불 7원 할 때 들어갔다가 지금 안 빠져나왔으면 22원까지 올랐는데 아마 지금은 돈 벌었다고 아마 좋아했을 겁니다. 근데 어쩌다 보니까 합리적인 의심 아닙니까? 누가 이렇게 주식이 한없이 올라갑니까? 다들 충분히 예상들 하시고 인버스 하실 정도 되면 줄인 이는 없다고 봅니다. 대부분 그래도 주식에 대해서 좀 아시는 분들이 인버스 투자하시죠. 거기다가 선물 200 곱버스 투자하실 정도 되면 그렇게 주식 경력이 그래도 적어도 1, 2년은 다 됐습니다. 지금 다들 깡통 한두 번은 차보셨을 겁니다. 주식 투자가 처음부터 이렇게 잘 되고 이런 사람 없습니다. 다 조그만 규모라도 깡통을 차보신 분들이 지금까지들 이렇게들 하고 계시죠. 근데 여기서 지금 깡통 찰 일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기다려 보십시오. 제가 이게 응원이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의 방법은 그냥 기다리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절대 돈 더 투자하지 마시고 힘들더라도 여기 더 이상 쳐다보지 마세요. 그냥 얘는 절대 사라질 그런 종목이 아닙니다. 얘가 3천 넘게 가서 만약에 우리가 정말 1,000원대까지 내려와서 더 내려갈 데가 없으면 그때 가서는 우리가 주식을 갖다가 양을 줄이겠죠. 그런 일 없습니다.
응원이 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힘들 내시라고. 지금 방법은 하나입니다. 그냥 더 이상 여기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내버려 두면 저절로 살아납니다. 이 장마가 끝나듯 또 언젠간 모든 게 끝이 있습니다. 그냥 마음적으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내버려 두세요. 그냥 더 이상 여기다가 돈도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그건 내 욕심입니다. 그냥 그 상태로 가지고 계시면 다들 본전은 회복하시리라 봅니다. 2200까지는 내려갑니다. 지금 괜히 섣부르게 엉뚱하게 그냥 손절했다간 내 손실을 확정 짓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냥 그러지도 마시고 그냥 기다려 보십시오. 그냥 내버려 두세요. 여러분들 여기에 더 이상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존버하십시오. 아무튼 9월 말까지는 우리 다들 그때 되면 다들 마음이 충분하게 안정되실 겁니다. 그 한 달 더 못 기다리시겠습니까? 그냥 기다려 보세요. 예. 말이 너무 오늘따라 더 그냥 생각 없이 얘기하니까 그냥 제 마음은 여러분들 응원하는 데 있습니다. 근데 말이 앞뒤가 안 맞고 그런데 이런 마음만 그냥 받아주시고 그냥 기다리십시오. 우연찮게라도 보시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승리합니다. 단지 본전밖에 못 찾아서 그렇지. 그냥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